할렐루야. 자, 여기 쳐다보시고 제가 간단하게 설교하고 그 다음에 유튜브로 다 은혜를 지금 받고 있으니까 받고, 유튜브 보신 분들을 위해서, 못 나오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설교를 좀 하는 거예요. 그리고 20분짜리 영상은 유튜브를 끊을 겁니다. 그건 나갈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감동받고 제가 눈물이 흘러져서 여러분 다시 한번 또 듣고 또 듣고 또 보고 또 보고 제가 몇 번 봤어요. 왜? 은혜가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에게 보여주려고 생각합니다. 은혜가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그것도 보고 싶고 지금 몸 피곤하고 바쁘고 또 아파서 못 나오고 유튜브로 예배 드리는 분들은 예배 끝난 다음에 각 교회 아니면 교역자들 아니면 지역장들에게 전화하시면 또 여러분 전달로 오늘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카톡으로나 문자로 보내줄 테니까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할렐루야. 자, 오늘 시편 8편 하는 차례입니다. 지난번에 6편, 7편까지 다 끝났는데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특별히 이 7편에서 그 지난번에 은혜 받은 말씀은 주님께 피하는 자에게는 안전하다. 또 두 번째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나. 세 번째로는 의로우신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시나. 네 번째 또 악인의 보응은 어떻게 나타나느냐. 이렇게 해서 7장을 은혜롭게 마쳤죠. 아멘 좀 해요. 그 7장을 한번 쭉 성경을 읽어보면 주께 피하는 자에게는 사자에게서 구원받는다. 악한 어떤 짐승들이 막 물려고 덤벼와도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서 지켜줬듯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준다. 주님께 피하는 자, 세상으로 백으로 피하지 말고 주님께 의지하고 주님께 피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너무 시편 강해한 지가 좀 오래돼 갖고 다시 한번 복습합니다. 또 죄악에서 자유함을 받고 주의 심판을 받지 않도록 축복하신다. 주님께 피하는 자는. 그러면 그 하나님 왜 그러냐? 공의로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그게 8절로 9절에서 말씀하죠. 그래서 악인을 끊어버리고 의인들을 세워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깊은 마음을 감찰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거 은혜 받았고, 그 다음에 10절로 13절까지는 하나님 어떤 분이다? 의로우신 하나님이다. 그래서 마음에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고 심판주로 의롭게 재판하시고 회개하지 않는 자는 형벌이 오지만 무릎 꿇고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신다. 그러면서 마지막까지 16절까지는 악인은 어떻게 되느냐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 서고 모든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이렇게 책임져 주지만, 변하지 않고 악한 자들은 어떻게 하느냐? 그게 죄악을 잉태하게 하고 자신의 함정에 빠지게 된다. 아멘 하시죠? 자기 자신의 함정에 빠진대요. 그 다음에 재앙이 머리에 떨어진다. 그러니까 저주가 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의롭게 사는 자는 하나님 붙잡아주고, 의롭게 사는 자는 하나님께 피하는 자가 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세상을 의지하게 되고, 그래서 마지막에 재앙이 머리에 떨어지더라. 그런 얘기고, 오늘 8장은 간단해요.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노래하는 그런 말씀으로 꽉 차 있습니다. 아멘 좀 하세요. 거기 보면 주의 아름다운 이름을 노래하고 주의 높으신 영광을 노래하고 주의 지극하신 인자를 노래한다. 이렇게 딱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 1편 한번 다시, 1절을 다시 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으셨나이다. 여기 보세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는 너무 아름답고 감탄사가 저절로 나온다는 거예요. 아멘 해봐요. 그래서 주의 영광을 하늘 위에 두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나타난 것들은 지금 영광, 영광, 영광 이렇게 표현을 했지만, 다른 시편을 보면 시편 33편 5절로 6절 보면 하나님의 선하심, 또 시편 104편 24절 보면 하나님의 지혜, 또 시편 136편 4절로 9절 보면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영원한 끝까지 지켜주는 사랑. 사람은 끝까지 안 지켜줘요. 근데 하나님은 끝까지 지켜주시는 사랑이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할 때도 처음부터 시작해서 그냥 하나님이 샘물 터져나와 마시게 하고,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보호하고 지켜주시고, 홍해바다를 갈라서 위험 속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오랑캐들을 전멸시켜주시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그 사랑, 우리를 지켜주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사랑은 변하지 않는다. 아멘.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영광. 자, 그러면서 자, 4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무엇이건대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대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저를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세우셨나이다. 아멘. 그러니까 사람이 무엇이건대, 항상 그러잖아요. 하나님, 나 같은 게 무엇이건대. 그래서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함 받아서, 이런 찬송이 있잖아요. 나 같은 게 무언데 하나님 나를 이렇게 용서해 주시고 나를 품어 주시고 관대해 주십니까?
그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서 자 보세요. 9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9절 시작. 아니 8절 9절 시작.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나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너무너무 아름다워. 그래서 여러분, 태초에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거기서 얼마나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다스리라, 충만하라, 축복이 있으라 하고 하셨어요. 너무 아름다운 동산, 에덴 동산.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그렇게 아름다운 동산, 하나님 이렇게 사랑하시는 그런 땅에서 뭘 했어요? 범죄. 그게 무슨 죄지요? 자본죄, 원죄요. 원죄. 선악과 따먹는 원죄가 시작되잖아요. 그로 인해서 인간들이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에서 누리지 못하고 힘들게 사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맞죠? 그 전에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없고 부끄러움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다고요. 근데 그 선악과의 사건 이후로 부끄러워서 숨게 되고, 아멘 좀 해봐요. 뭐 나뭇잎으로 하체를 가리게 되고 부끄러워가지고, 그리고 에덴동산에서 쫓겨나고 이런 비극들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원죄로 인해서 인간이 상실한 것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게 영원한 생명이 상실되고, 성경 내가 다 얘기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성결, 또 에덴 동산, 만물을 다스리는 그 권세, 이런 것들이 다 깨져버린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27절, 로마서 16장 20절처럼 참 평안이 깨져버렸어요. 무서워서 숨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아름다운 세계를 우리는 하나님께로 영광, 오직 하나님 영광, 하나님 찬양, 하나님께 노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남선교회 헌신예배 드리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헌신, 헌신, 글자 그대로 헌신이요. 헌신은 뭘까? 잘 들으세요. 하나님은 헌신하는 자를 붙잡아줘. 성경 전체를 봐도. 근데 헌신이 뭘까? 잘 들어요. 두 가지가 플러스가 돼야 돼요. 희생 플러스 최선의 노력. 하나님은 얼마나 많은 헌금을 했느냐, 얼마나 많은 전도를 했느냐, 얼마나 많은 봉사를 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환경, 상황, 이건 주님이 다 아시니까 그 자기에게 처해진 상황 속에서 얼마나 최선을 다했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달란트 비유도 한 달란트 받은 사람 그냥 묻어놨다 그냥 갖고 불평하고, 두 달란트는 두 달란트 더 남기고, 다섯 달란트 다섯 달란트 더 남겼어요. 그래서 배의 이익을 남겼는데 2달란트 더 남긴 거, 5달란트 더 남긴 거, 양으로 보면 뭐 2.5배요. 그런데도 똑같은 칭찬을 하잖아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지극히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더 많은 것을 네게 주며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외모를 보지 않아요. 양을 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번에도 어려우면 임직자, 오늘도 저기 점심을 4층에서 먹으면서 우리 교회 누구야 이름이 그 오늘 교회 그 권사님이신데 자녀들하고 오늘 예배드리러 오셨더라고. 자녀들이 우리 교인인데, 근데 권사님이요, 권사님이 서울에서 다니는 권사님인데 제가 오늘 광고 듣고 놀랬다는 거예요. 왜냐, 자기 교회는 권사 안수 집사는 무조건 최하 500만 원 이상, 장로는 1000만 원 이상 해야 임직을 한대. 그렇게 해준 적이 없대, 자기 교회 역사가. 그 권사님이 85세 되는데 그렇게 말씀하세요. 장장하시면서. 그래서 아유 글쎄 잘했다 잘못했다 나는 판단을 못합니다. 그러나 내 목회 방침은 돈 갖고 임직하고 그런 목회를 안 하려고 안 하는 겁니다. 돈 안 냈다고 해서, 헌금 안 했다고 해서 임직 안 하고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여러분 삼계탕도 끓여 먹을 돈이 없는 사람, 삼양라면에다가 계란 푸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솔직히 임직 기본적인 우리 교회가 역사대로 꼭 한 건 뭐냐면 임직 행사비 정도는 헌금을 했다고요. 이번에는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고 한 푼도 대라 안 건드려. 다 교회 재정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재정에서 여기 여러분들 선물도 나눠주는 선물도 사고 다 하는데, 이번에는 외부의 노회 목사님들 일절 초청 안 하고 제가 힘들어도 제가 전부 다 혼자 할 거예요. 제가. 아멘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좀 해봐요. 지난번도 그렇게 했듯이. 그래서 그래 경제적으로 오면은 또 그분들 교통비 드려야 하고 사회금 드려야 되고 뭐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부담 안 주려고 제가 피곤해도 전부 안수해서 임직시킬 거예요. 아멘 하시죠? 그게 법적으로 위반되지 않아요. 당회장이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하니까 어려운 사람은 목사님 보고 하지 안 해도 된다. 나중에 축복받으면 감사헌금 하면 되지 않겠나? 아니면 더 어렵다 그러면 하고는 싶은데 반절만 하라 하라. 그렇게도 하고, 또 감사헌금도 이번에도 헌금을 많이 한 번도 있어요. 임직 감격스러워서. 그렇지만 믿음이 없을 때는 못하는 거고, 또 물질이 없어서 못하는 거고, 형편 사정 믿음은 하나님이 아시는 거니까 사람이 판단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내 형편 사정 아시는 아버지가 내가 쓸 거 다 쓰고 펑펑 쓰면서 하나님 앞에 인색한다. 그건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일이다 이거죠. 아멘 하시죠? 우리가 따질 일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최선을 다하는 걸 원하신다는 거죠. 많이 했느냐?
또 많이 전도했느냐, 많이 봉사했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최선을 다하는 거고, 그 다음에 희생. 희생 아시죠? 그게 번제예요. 희생이 쓰다 남은 시간, 쓰다 남은 몸, 쓰다 남은 물질이 아니라는 거죠. 우선순위가 하나님께로 향하는 그게 바로 번제인 줄로 믿고, 다음 주 2시부터는 이제 임직자들 교육 2시 설교회죠. 여러분에게 너무 중요한 임직의 자격, 임직의 사명 이런 거에 대한 설교를 이제 할 거예요. 이제 알아들었으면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범죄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가리웠습니다. 아름다운 이 세계에 우리가 하나님께 의를 행하게 하여 주옵시고 남성교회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